우리 주일 담임 목사님 말씀 주신 그 말씀 한번 생각하면서 이렇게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매일매일 새로운 삶을 누립시다. 네. 한 번 더. 그리스도 안에서 매일매일 새로운 삶을 누립시다. 네. 너무 길어서 대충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네. 네. 지금 이 요나서에는 이 세 가지 종류의 <clears throat> 선교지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선교지. 첫 번째 선교지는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가라고 명령하신 니느웨, 그리고 니느웨 성 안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이 첫 번째고요. 물어보겠습니다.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이 가라고 명하시지 않은 니느웨 반대쪽 다시스로 가는 배, 그리고 그 배 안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기억하고 계시죠? 세 번째는 가장 중요한 요나입니다. 하나님의 사명을 붙들고 이제 선교 사역을 해야 되는 요나입니다. 이렇게 이 요나서에는 세 가지 선교지가 있는 것이지요. 근데 이 보시면 이 세 종류의 특징이 있습니다. 이 세 종류 사람들과 이 환경에 세 가지 종류의 공통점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은 이 세 종류의 부류가 전부 다 지금 각자의 고통스러운 인생으로 인해서 죽어가고 있습니다. 공통점은 죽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선교는 죽어가고 있는 사람들을 향해서 가는 것이죠. 경제적으로 죽는 거 말고 영적으로 죽어가는 사람들이 가는 것이 선교이지 않습니까? 니느웨 사람들은 자신들의 죄악으로 인해서 죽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스로 가는 그 배 안에 있는 사람들은 이제 좀 있으면은 큰 거대한 풍랑을 만나서 죽게 되어질 것입니다. 죽을 위기에 놓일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주인공 요나는 하나님의 그 명령을 정말 너무나 하기 싫어서, 그 사역을 하나님 시키신 일이 너무 하기 싫어서 죽을 지경입니다. 그러니까 이 세 부류의 특징이, 공통점은 다 죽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사람들이. 그러니까 죽어가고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선교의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죽어가고 계십니까? 살고 계십니까? 살고 계시네요. 네. 선교는 대상 아니시네요. 우리도 죄로 인해서 죽어가고 있죠. 매일매일 어제는 좋았지만 또 내일 어떻게 우리가 또 변질될지 모르는 그런 상황 가운데에서 우리 힘으로 한 발짝도 나갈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도 죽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매일매일 하나님의 선교의 대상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제가 이런 설교하면은 아, 또 윤 목사 선교 갈라는 갑네.
어쩐지. 제발 그러지 마십시오. 네, 아닙니다. 네. 성도 여러분, 선교가 뭐죠? 선교가 무엇입니까? 지금까지 제가 선교에 대한 그 의미, 정의를 들은 것 중에 가장 좋아하는 것은 저기 서울에 있는 남포교회라는 교회의 박영선 목사님께서 하신 선교에 대한 정의입니다. 그분이 말씀하시기를 선교란 죄와 사망과 죽음과 슬픔과 고통과 아픔과 우울과 고통과 몸부림의 삶의 패턴을 살아가는 사람들을 기쁨과 사랑과 희락과 소망과 빛과 능력과 살 소망의 패턴으로 이끌어내는 것이다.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너무 좋은 표현이죠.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여기서 박영선 목사님께서 패턴이라는 표현을 쓰셨습니다. 패턴. 그러니까 왜 패턴은 이제 양식이다, 뭐 구조, 뭐 체계 이런 뜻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의 선교를 받아야 될 사람들은 단순히 어떤 절망적인 감정 하나에 사로잡혀 있는 것이 아니고 그들은 굉장히 복잡한 양식, 구조 이런 단어 딱 들으셔도 벌써 복잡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 죄에 엄청나게 막 촘촘한 거미줄과 같은 그런 어려운 상황 가운데 완전히 사단의 권세 앞에 사로잡혀 있다라고 표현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들을 끄집어내는 것은 굉장히 어렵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선교 사역이라는 것이 그렇게 어렵다라는 의미로 패턴이라는 단어를 썼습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선교사가 되어주십니다. 우리가 이방의 우상을 섬기는 민족들을 향해서 선교사가 들어가지 않습니까? 단기 선교도 들어가고 수많은 우리 한국의, 우리 대한민국의 수많은 성도님들이 정말 귀한 마음으로, 그런 마음으로 그들을 우상으로부터 이끌어내기 위해서 선교 사역을 들어가십니다. 거기서 저희들이 그분들을 즐겁게 만들어드리고 섬기고 할 때 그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십니다. 또 기뻐하시고, 그것처럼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 삶의 이 어두운 영역에서 고통스러워하시는 우리 성도님들의 삶에 하나님이 마치 그것처럼 선교사가 되어주셔서 매일매일 찾아오셔서 우리를 일으켜주시고 우리를 회복시켜주시고 우리에게 맛있는 것도 주시고 우리에게 레크레이션도 해주시고 우리 마음에 그런 역사들이 일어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너무나 감사한 일이죠. 그러니까 선교라는 것은 단지 그 사람의 기분을, 감정을 잠깐 좀 기쁘게 만들어주는 차원이 아니라 근본적인 그의 삶의 구조를 바꿔주는 것, 그를 사로잡고 있는 양식, 삶의 양식 자체를 바꿔주는 것, 그것이 선교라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를 그렇게 선교의 대상으로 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너무 중요합니다.
오늘 요나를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요나는요, 요나서가 4장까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4장까지 기록이 되어 있는데 요나 선지자는 보냄을 받은 니느웨에서보다 보냄을 받지 않은 다른 엉뚱한 곳에서 대부분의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한번 보십시오. 여기서 너무 중요한 것입니다. 제가 너무 중요한 것이 뭐냐면은 요나서를 보면서 제가 가장 놀란 것은, 성도님, 하나님이요, 하나님의 일이지 않습니까? 선교는 하나님의 일하심입니다. 하나님의 일입니다. 하나님의 사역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이 가장 열심히 하십니다. 우리는 우리 생각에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끌어가고 확장시켜 나가는 것처럼 생각하지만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보다 더 열심히, 더 열정적으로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 되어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이 오늘 우리의 선교사가 되어 주십니다. 우리에게 찾아와 주신다는 것이죠. 한순간도 우리를 놓지 않으십니다. 시편에 보니까 우리가 침 삼키는 그 순간도 우리를 놓지 않으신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한순간도. 이게 무슨 의미냐면은 성도님, 우리는 좋은 신앙, 좋은 인생이라 할 때 우리 삶에 늘 좋은 일만 일어나길 원하시지요. 항상 좋은 일, 기쁜 일, 이런 것들만 생각합니다. 그런 것들이 우리 안에 많아야 우리가 좋은 신앙인이 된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실제 우리 성도님들 저보다 훨씬 더 인생의 선배님들이시니까 더 잘 아시지 않습니까? 실제 인생은 그런 것이 잘 없습니다. 대부분은 우리를 고통스럽게 하고 답답하게 하고 고민되게 하고 우리를 슬프게 하는 일들이 비일비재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아까 뭐라고요? 하나님이 우리를 잠시 잠깐도 놓지 않으신다고 하셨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좋은 일은 물론이고 심지어 우리 안 좋은 일, 실패, 좌절, 절망, 낙심, 두려움 이런 것들 안에서도 우리 하나님은 생명을 만들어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성도님, 기독교 신앙을 믿고 계십니다. 우리 성도님들께서 기독교 그리스도인으로 살고 계신데 기독교 신앙의 최고의 위대함은 무엇입니까? 최고 위대함. 저는 이 말씀 정말 너무나 중요한 말씀이라고 생각하는데 디모데전서 4장 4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함에 선함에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나니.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것이 다 선합니다. 이거를 감사함으로 받으시면 하나도 버릴 것이 없습니다. 여기서 모든 것이라 할 때는 인간의 모든 감정이 다 포함이 되어집니다. 기쁨, 즐거움 물론이고 슬픔, 눈물, 아픔, 분노 이런 감정도 사실은 하나님께서 죄를 향해서 쓰라고 만드신 감정이기 때문에 이 감정 전부 하나님 만드신 것입니다. 다 하나님이 우리를 다루실 때 쓰시는 감정입니다. 근심도. 고린도후서 7장 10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후회할 것이 없는 구원을 이루는 회개를 이룸이라. 근심이, 우리는 근심은 다 나쁜 건 줄 알았는데, 아, 하나님 제발 제 인생에 근심이 좀 없게 좀 해주십시오 라고 기도하고 있는데, 그 근심이 하나님 뜻 안에서 하는 근심이 되어줄 수만 있다면 그것이요, 나쁜 건 줄 알았는데 나쁜 것이 아니고 근심조차도 주님 안에서 근심하시면 그 근심이 우리를 천국으로 이끌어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렇게 모든 것을 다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이 살아가시다가 왜 나한테 이런 일이 생겼지? 왜 내가 저 사람을 만났... 아니죠, 이거는. 왜 저 사람과 결혼했지? 너무 심각하게 들으시니까. 그런 일들이 있을 때, 그런 일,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납니까? 라는 생각이 드실 때 이것조차도 다 하나님의 뜻 안에 있다 라고 믿으실 수만 있다면 그 안에서 하나님이 소망을 이루어내십니다. 생명을 이루어내십니다. 변화를 이루어내십니다. 왜죠? 왜 그렇죠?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아픔을 선으로 바꿀 수 있는 유일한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이 하나님 믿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님들을 창조하실 때에 이미 창세전에 다 창조를 하셨습니다. 그때 아무런 생각 없이, 아무런 계획 없이, 아무런 플랜 없이 우리 성도님들 창조하신 것 아닙니다. 전부 다 계획하시고 앞으로 일어날 일들까지 다 예상하시면서 피해야 할 예비 도피처까지도 다 예비해 놓으신 하나님이십니다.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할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 성도님들의 각자의 인생 가운데 가장 선하신 방법으로, 가장 적절한 방법으로, 가장 알맞은 우리 성도님들의 성품과 개성을 다 감안하셔서 가장 합당한 뜻으로 이끌어가고 계신다라는 믿음, 이 믿음이 있을 때 우리는 어떤 환경도 다 이겨낼 수 있습니다. 아무나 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아, 지금 내 인생이 최고의 인생이라고? 라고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 믿음으로 하나님이 가장 좋은 길로 나를 이끌고 계신다. 그것이 때로는 슬픈 일이라 할지라도, 그것이 때로는 아픈 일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여기서 분명히 피할 곳을 예비해 놓으셨다 라고 믿을 수만 있다면 우리는 승리할 수 있고 소망을 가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도님, 요나서 핵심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백성에 헛된 시간이란 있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의 삶에 허비하는 시간이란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성도님들을 이미 선택하셔서 모든 것을 다 계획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계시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의 삶에 헛된 시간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다 하나님의 뜻 안에 있고 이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이 승리를 이끌어내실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요나서를 보십시오. 아까 말씀드렸어요. 요나서는 4장까지 있는데 요나 선지자는 대부분의 시간을 하나님이 가지 말라 한 곳에서 보냅니다. 어디입니까? 처음에 가라고 한 곳은 니느웨였습니다. 이스라엘의 북쪽 니느웨. 그런데 남쪽으로 갑니다. 남쪽 다시스로 갔는데 거기서 더 더 하나님 뜻이 아닌 곳으로 갑니다. 바다 밑으로 갑니다. 하나님께서 니느웨로 가라 했더니 바다 밑으로 갑니다. 또 어디로 가죠? 어디에 가 있습니까? 물고기 뱃속으로 갑니다. 하나님이 니느웨로 가라 했는데 바다로 갔다가 물고기 뱃속으로 갑니다. 그리고 나중에 정작 니느웨로 갔는데도 거기서도 하나님 가라 한 곳에 가지 아니하고 니느웨 성 반대편 언덕에 올라가 있습니다. 그래서 멸망당하는 것을 구경하려고 올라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처음부터 엉뚱한 인생을 살고 있어요. 마치 우리 인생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을 앎에도 불구하고 그쪽으로 가지 않는 우리의 인생처럼 요나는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나 이야기는 우리 성도님들 많이 들으셨죠? 요나의 이야기, 나의 이야기, 하나님의 뜻을 자꾸만 거스르려는 나의 이야기. 그런데요, 이 요나의 앞에 놀라운 일들이 펼쳐지기 시작합니다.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선지자가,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람이 하나님을 피해서 간다는 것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가만히 내버려 두실 리가 없습니다. 바로 바다에서 무엇을 만나죠? 강풍을 만나게 되어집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피해서 도망가는 길을 선택했던 요나의 계획이 있었는데 그것이 전부 다 물거품이 되어버립니다. 이 강풍 때문에, 이 풍랑 때문에 산산이 조각이 나버립니다. 그 배가 방향을 잃고 표류하게 되어지지요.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자신의 인생이 물거품이 되고 인생의 계획이 무너지니까, 자신의 계획이 무너지니까 요나는 하나님께는 더 가까이 나가게 되어집니다. 사람의 생각이 무너지니까 우리의 눈으로 봤을 때는 아이고 침몰하게 되어질 것 같고 표류하게 되어질 것 같은데 하나님은 놀랍게도 요나를 조금 더 땡기고 계셨습니다. 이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주시는 시련의 축복된 부분일 수가 있다는 것이죠. 침몰하기 직전에 요나는 이제 침몰하는 배 안에서 하나님의 손길을 다시 한번 경험하게 되어집니다. 배가 아수라장이 됩니다. 완전히 난리가 났습니다. 사람들이 혼비백산하게 되어지고, 여기 보니까 이방 선원들이 풍랑이 이 원인이 뭐냐? 라는 질문을 하게 되어지고요. 나중에 그 원인이 요나라는 것을 밝혀내게 됩니다. 대단한 사람들입니다. 이 사람들이 막 풍랑이 일어나는데 제비 뽑기를 해서 요나를 찾아내게 됩니다.
굉장한 사람들이죠. 그리고 선원들이 자는 자여 어찌 미뇨 이러면서 일어나라. 그래서 당신 이 배에 풍랑이 찾아온 이유를 빨리 말해라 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오늘 10절 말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요나서 1장 10절입니다. 1장 10절 한번 우리 성도님 한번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시작. 네, 그렇습니다. 심히 두려워하는데 재미있는 장면이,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될 사람은 정작 누구입니까? 요나인데, 요나는 하나님을 전혀 두려워하지 않고 이방 선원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면 거기 구원이 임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면 그곳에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일어난다는 것이죠. 이방 선원들이 요나에게 묻습니다. 11절, 어떻게 해야 바다가 잔잔해지겠느냐? 요나가 말합니다. 나를 던지십시오, 바다에. 이 풍랑의 원인이, 그러니까 자기가 죄인인 걸 알고 있습니다, 지금 요나가. 그래서 이 죄의 원인이 나를 바다에 던지라, 그러면 해결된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런데요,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13절 보십시오. 그러나 사람들이 힘써 노를 저어. 선원들이 요나를 던지지 않습니다. 처음에는 안 던집니다. 이게 제가 아무리 봐도 이게 이해가 잘 안 됐는데 보니까 사람의 생명을 아끼는 겁니다. 선원들, 이방인임에도 불구하고 마치 하나님 같죠. 이방 민족의 목숨이 너무나 불쌍해서 그들을 구원하기 위해 요나를 보내셨는데 요나는 관심 없고, 이방인들이 요나를 오히려 죽이지 않고 그 인내를 베풀어 주지 않습니까? 그 모습을 통해서 요나가 하나님의 인애를 보기를 원하시는 거죠. 하나님께서. 안 던집니다. 하나님의 선지자 요나는 사람들이 지금 배에서 죽어가는데 관심이 없습니다. 그 배 밑으로 내려가서 자고 있습니다. 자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방 선원들은 하나님의 사랑을 이방 선원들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사람을 그래도 죽일 수는 없다. 힘써 노를 젓습니다. 이방 선원들을 통해서 요나가 하나님의 마음을 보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니느웨를 내가 얼마나 불쌍하게 보는지를 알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풍랑이 너무 심해지니까 이제는 어쩔 수가 없습니다. 한번 보십시오. 14절입니다. 선원들이 하나님께 부르짖기 시작합니다. 14절에 여호와여 구하고 구하오니 이 사람의 생명 때문에 우리를 멸망시키지 마옵소서. 무죄한 피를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주 여호와께서는 주의 뜻대로 행하심이니이다. 상황이 굉장히 급박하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선지자가 미동도 하지 않으니까. 마치 오늘날 세상이 죽어가는데도 교회가 아무런 기도도 하지 않고 세상을 향해서, 그러니까 세상이 오히려 제발 우리를 위해서 기도 좀 해주십시오 라고 말하는 것처럼 상황이 이렇게 위급한데 선지자는 기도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방 선원들이 기도합니다. 이방인들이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방인들을 선교해서 기도하는 사람으로 만드는 일이 요나의 일인데 요나는 기도하지 아니하고 선원들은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기 요나를 이방 선원들이 무죄한 사람이다라고 말하고 있는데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하나님 말씀대로 지금 우리가 요나를 바다로 던지지만 하나님, 요나가 죄가 없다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요나는 죄인이 아닙니다. 그러니 요나를 불쌍히 봐주십시오. 우리도 불쌍히 봐주십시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방 선원들이 굉장히 측은지심이 있어서 사람의 생명을 귀하게 여기고 있습니다. 이거 그러니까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근데 요나는 하나님 마음을 알 마음이 없습니다. 바다에 던졌습니다. 요나를. 바다가 잠잠해졌습니다. 기도가 응답되었죠. 이방 선원들의 기도를 들어주셨습니다. 간절한 부르짖음을 들어주셨습니다. 자신들의 기도가 응답이 되니까 이방 선원들이요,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께 제물을 바칩니다. 그리고 서원을 합니다. 하나님을 모르고 이방인으로 살아갔던 그들의 일터, 그들의 직장, 그들의 배 위가 선교지가 되었습니다. 놀라운 방법이죠. 요나를 통해서 요나가 하나님이 하신다니까요. 하나님이 하시니까 요나는 마음이 없지만 하나님이 이 배 위를 선교의 현장, 하나님의 역사를 기도를 응답받은 그 현장으로 만드셨습니다. 이 이방인들이 막 기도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사람이 되었습니다. 자, 요나가 바다에 빠졌을 때 큰 물고기가 한 마리가 옵니다. 1장 17절 보십시오. 1장 17절 보면은 여호와께서 이미 큰 물고기를 예비하사 이렇게 나옵니다. 우리로서는 이해가 안 되죠. 바다에 빠졌을 때 큰 물고기가 오는 방식은 하나님의 방식입니다. 요나의 방식이 아닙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린 왜 나에게 이런 일이 라는 그거죠. 우리가 생각했던 방식으로의 꺼내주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식이 지금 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물고기가 요나를 삼켰습니다. 근데 놀라운 게 뭔지 아십니까? 씹고 뜯고 맛보고 즐기고 해야 되는데 물고기란 왜 보셨지 않습니까? 동물의 왕국 이런 거 보면은 입에 들어 바로 씹어버립니다. 근데 이 물고기가요, 요나를 씹지 않습니다. 요나를 잡아먹지 않습니다. 입에 머금고만 있습니다. 이 물고기도 생명을 소중히 여기고 있습니다. 지금 오늘 지금 배경 여기 나오는 인물들 중에 사람의 생명에 관심 없는 사람은 딱 한 명입니다. 누구입니까? 요나입니다. 이방 선원들도 사람의 생명을 불쌍히 여길 줄 알고 심지어 물고기도 씹고 뜯고 맛보고 즐기고를 안 하는데 요나만 관심이 없습니다. 하나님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는 걸까요? 심지어 물고기마저도 사람의 생명을 해치지 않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인내, 하나님의 사랑을 요나가 제발 깨닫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그런데요, 그렇게 기도 안 하던 요나가 드디어 이 바다 밑으로 들어가니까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고래, 그 물고기 뱃속에 들어갔더니 바로 기도하기를 시작하는데 겁은 났던 것 같습니다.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니까. 2장 2절 보십시오. 2장 2절. 스올이라는 단어를 씁니다. 스올. 하나님을 피해 도망가면요, 밑바닥 인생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피해서 도망가면 밑바닥밖에 안 갑니다. 인생의 밑바닥을 치게 되어 있습니다. 물고기 뱃속으로 들어가게 되는데 요나가 거기 가서 지금 자신의 상황을 스올이라는 단어로 얘기하는데 스올은 무덤이라는 뜻입니다. 무덤. 그러니까 하나님 백성이 하나님 믿지 않고 벗어나면 스올의 인생 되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 절대 그런 인생 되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 축복합니다. 6절 보니까 산의 뿌리까지 내려갔다라고 말할 정도로 여기 고대 근동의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 산의 뿌리가 바다에 있다고 믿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인생의 완전 밑바닥으로 내려가 버린 것입니다. 그러니까 비로소 요나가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지금 이 스올의 심령, 이 바닥의 밑바닥의 심령은 누구의 심령일까요? 니느웨 사람들의 심령입니다. 하나님께서 니느웨를 불쌍히 보시고 오늘 본문처럼 내가 저 사람들 어찌 아끼지 않겠느냐 했을 때 하나님께서 저들의 무엇을 보았겠습니까? 밑바닥 인생인 것을 보았던 것이고, 너무 불쌍한 인생의 스올을 살고 있는 저 니느웨 사람들에게 생명의 복음이 들어가는 것을 하나님께서 원하셨던 것이죠. 그러니까 이 자기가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서 스올로 내려가니까 이거 너무 무섭다라고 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게 바로 니느웨 사람들의 마음이야 지금. 그러니까 네가 가야 돼. 가서 좀 복음을 전해라. 하나님 믿으면 그 스올에서 올라올 수 있다라고 좀 전해란 말이야 라고 하시는 것이죠. 육지에 토해냅니다, 물고기가 요나를. 그런데요, 요나는 아직 정신을 못 차렸습니다. 니느웨로 가라고 명령하시는데 요나가 즉시 일어나서 가긴 하는데 오늘 3장에 보시면은 온전하게 선교 사역을 행하지 않습니다. 이 보시면 3장 3절에 보시면은 니느웨는 사흘 동안 걸어 다녀야 될 만큼 큰 성입니다. 그런데 4절에 보니까 요나는 하루, 딱 하루, 사흘 동안 돌아다녀야 되는데 하루만 하나님 심판을 선포하는 사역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불성실한 사역이죠. 그리고 놀라운 일이 또 일어납니다. 요나의 이런 불성실하고 성의 없는 사역을 듣는데 니느웨 사람들이 온 백성이 다 회개하기 시작합니다. 대충 선포했는데 왕부터 시작해서 가축들까지 굵은 베옷을 입혀서 왕이 요나의 성의 없는 선포를 듣고 눈물을 막 흘리기 시작하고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이 하신다니까요. 하나님이 하신다니까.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이 하신다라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왕이 그 성의 없는 메시지를 들었는데 왕복을 갑자기 벗습니다.
회개하기 시작합니다. 금식하기 시작합니다. 나 밥 안 먹어. 제가 그런 거, 제가 밥을 안 먹으면 엄청난 그거지 않습니까? 밥 안 먹고 나 기도하겠어. 금식 기도하게 되죠. 온 나라에 조서를 내려서 모든 백성을로 하여금 하나님께 회개하게 만듭니다, 왕이. 그리고 심지어 가축들, 짐승에게까지도 베옷을 입히게 합니다. 자, 여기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이 니느웨 왕은 참으로 자비함이 많은 왕이었던 것 같습니다. 사랑이 많은 왕입니다. 심지어 하나님께 심판받는다는 것은 죽음을 의미하지 않습니까? 죽음을 의미하는데 심판받으면 죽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기 백성들이 죽음을 당하는 것을 왕이 원치 않고 있습니다. 심지어 뭐까지? 짐승까지도. 내 나라의 작은 짐승도 심판받아서 죽는 것을 원치 않는 인애가 넘치는 왕입니다. 누구의 마음입니까? 하나님의 마음이죠. 그러니까 요나는 이 니느웨 왕을 보면서 하나님 마음을 봤었어야 됩니다. 아, 하나님의 마음이구나. 하나님 이렇게 생명을 소중하게 여기는구나. 이렇게 봐야 됩니다. 3장 9절 보십시오. 3장 9절 왕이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이 뜻을 돌이키고 그 진노를 그치사 우리가 멸망하지 않게 하시리라. 그렇지 않을 줄을 누가 알겠느냐. 니느웨 왕의 이 하나님을, 니느웨 왕의 성품은 하나님의 성품입니다. 이게 하나님 마음입니다. 하나님 사랑이 너무나 많으신 분이시기 때문에 회개하면 용서해 주신다는 것을 니느웨 왕이 너무나 잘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요나가 이 말을 좀 해주기를, 회개하십시오. 그럼 하나님이 용서해 주십니다라고 말하기를 원했던 것이죠. 그런데 정말로 하나님은 그 왕의 기도를 들으시고요, 뜻을 돌이키십니다. 니느웨를 멸망치 않으시죠. 여기 본문에는 나오지 않지만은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 오늘 11절 다시 한번 마지막 4장 11절 보시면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물며 이 큰 성읍 니느웨에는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자가 12만 명이요 가축도 많이 있나니 내가 어찌 아끼지 아니하겠느냐. 하나님 살려주시는 것이죠. 저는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님들의 이렇게 삶을 이렇게 불쌍히 보시고 살려주시는 은혜가 넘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금 요나서에 등장하는 모든 인물들이 전부 사랑이 넘치고 인애가 넘치는데 유일하게 한 사람만 불만이 가득합니다. 요나입니다. 그래서 요나는 정말로 선교의 대상, 그러니까 사실은 요나가 선교하는 이야기가 아니라 하나님이 요나를 선교하는 이야기가 요나서였던 것이죠. 이 요나는 바로 저와 여러분입니다. 우리가 선교 대상이고 우리 매일매일 하나님 제 인생에 좀 선교사로 좀 와주십시오. 제 인생에 좀 복음의 진리가 지금보다 더 좀 충만할 수 있도록 하나님 저를 선교해 주십시오. 제 확신이가 천국에 대한 확신이 충만할 수 있도록, 말씀의 깊이도 좀 깊어질 수 있도록 저를 저 인생의 하나님 선교사로 와주십시오. 이것이 오늘 요나서의 말씀이 되어지겠습니다. 이 말씀을 믿으시고 우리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님들 인생에 선교사가 되셔서 매일매일 매 순간마다 찾아가셔서 회복의 역사를 일으켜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